마태복음 21장 18절에서 22절 말씀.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에 시장하신지라. 길가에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제자들이 보고 이상히 여겨 이르되 무화과 나무가 어찌하여 곧 말랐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될 것이라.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안녕하세요. 승리한 가족 여러분, 그리고 강성성경연구원 여러분. 오늘은 마태복음 103강으로 마태복음 21장 18절에서 22절 말씀을 입, 말만 많고 형식적인 성도는 심판하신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승리하는 삶은 박요일 목사님의 구속사로 조망한 성경 연속 강해집을 통해서 편집이 되어 있고요. 저희들이 현재 말씀을 나누고 있는 21장은 마태복음 3권을 통해서 편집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부터 21장 마지막 부분까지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올바른 일꾼에 대한 모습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부분으로 열매가 없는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 같은 성도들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유월절 기간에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후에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시는 것을 쉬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저녁이 되면 다시 성 밖으로 나가서 유하셨다가 들어오시는 일을 반복했습니다. 그 내용을 18절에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 시장하신지라, 즉 이제 아침에 다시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시기 위해서 들어오셨는데 그때 배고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해서 길가에 있는 무화과 나무를 찾아가는 것이 19절 상반절에 나타납니다. 길가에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즉 시장하셔서 무화과 열매로 그 시장을 해결하시려고 그랬는데 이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하나도 없던 것입니다. 마땅히 있어야 될 열매들이 없던 것이죠. 그럴 때 어떻게 하십니까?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시냐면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라고 얘기하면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십니다. 자, 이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없고 잎만 무성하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예레미야 8장 5절입니다. 이 예루살렘 백성이 항상 나를 떠나 물러가면 어찌함이냐? 그들이 거짓을 고집하고 돌아오기를 거절하는도다 라고 얘기하면서 예루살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서 거짓으로 가득 찬 것을 하나님께서 경고하고 계십니다. 이 의미는 무엇이냐면 바로 현재 이 무화과 나무는 무엇을 상징하냐면 이 예루살렘 백성들을 상징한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경고의 말씀을 하시고 그 경고 안에서 깨닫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때로는 그들에게 주셨던 은혜를, 복을 걷어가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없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 열매를 맺지 못하는 삶으로 들어갑니다. 계속해서 예레미야서 8장 12절로 13절을 봅시다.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할 때에 부끄러워하였느냐? 아니라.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을 뿐 아니라 얼굴도 붉어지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엎드려질 자와 함께 엎드려질 것이라. 내가 그들을 벌할 때에 그들을 거꾸로 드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회개하라고 하고 이것이 잘못됐다고 계속해서 경고하시고 그에 합당한 징계를 내리고 계시는데도 그들이 도무지 이 어리석은 일, 이 악한 일, 이 부끄러운 일에서 돌이키지 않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들에 대한 심판을 멈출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들이 부끄러운 짓을 해서 심판받는 자들과 함께 엎드려져서 거꾸러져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뿐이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보시죠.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진멸하니 포도나무에 포도가 없을 것이며 무화과나무에 무화과가 없을 것이며 그 잎사귀가 마를 것이니라. 내가 그들에게 준 것이 없어지리라 하셨나니. 앞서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실 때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먼저 걷어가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풍성한 열매를 맺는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더 이상 그곳에 열매를 맺게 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범죄한 예루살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경고이고 심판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깨닫지 못하고 돌이키지 못하면 결국 멸망으로 가는 길 밖에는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복음서 말씀을 통해서도 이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11장 13절을 봅시다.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보신즉 잎사귀 외에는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고 우리가 의아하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마지막 부분입니다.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라는 이 부분입니다. 무화과 열매는 보통 8월에서 9월 사이에 열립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예수님께서 유월절 입성하신 그때는 바로 4월입니다. 즉 아직 열매가 맺히기 전인데 왜 예수님께서 열매를 찾으러 가셔서 이 열매 없음을 한탄하시면서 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셨는가? 이것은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는데 구하는 어떤 억지스러운 거 아닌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무화과 나무의 특징을 알면은 이 축죽을 우리가 새롭게 볼 수 있습니다. 무화과 나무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 무엇이냐면, 무화과 나무 같은 경우는 열매가 맺혀진 다음에 잎이 풍성해집니다. 즉 잎이 풍성해졌다는 것은 그가 이미 열매를 맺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마가복음 11장 13절 첫 번째로 보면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라는 것을 통해서 잎사귀가 있다는 것은 저는 열매를 가졌습니다 라는 표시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 나무라는 것은 일반적인 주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열매가 맺혀지고 잎이 무성해진 다음에 때가 차서 잎사귀도 떨어지고 열매도 다 떨어지기 전에는 여전히 그곳에는 열매가 있다는 것입니다. 현대적으로 우리가 사람이 기르는 나무 또 길러서 열매를 수확하는 나무가 아니라면은 일반적인 나무에는 인위적인 손이 가지 않으면은 열매가 있는 것이 당연한 거예요. 특히 잎사귀가 무성할 때는 내가 열매를 가지고 있습니다 라는 뜻으로 잎사귀가 무성해지는 거거든요. 근데 이 무화과나무는 어떤 거예요? 저는 열매가 있습니다 라고 겉의 모습은 드러났는데 막상 가서 보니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누가복음 13장에 나타난 비유를 보면은 이 의미가 어떤 것인지 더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13장 6절에서 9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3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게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열매를 구하여도 얻지 못하는 것은 이 나무가 계속해서 열매를 생산하지 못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것이 한두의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반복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거짓으로 이파리만 계속 남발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 자기는 건강해요, 자기는 열심히 살아요, 나는 무엇인가를 이루고 있어요 라고 얘기하는 것 같지만 실상은 아무것도 이루지 않고 겉모습만 그럴듯하게 보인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 예루살렘 백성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더군다나 이 말씀을 보면은 그 종이 주인에게 뭐라고 합니까? 내가 더 열심히 거름을 주고 더 열심히 이 나무를 돌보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매를 맺지 못하면 그때 찍어버리십시오 라고 얘기하잖아요. 즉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때 오셔서 이것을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뜻을, 구원의 역사를, 놀라운 부활의 기적을 보여주면서 교회를 세우셔서 새롭게 이 땅에 열매를 맺게 하고 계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매를 맺지 못하면 어떻게 된다? 이제 불사르는 것밖에 남아있지 않게 된다. 그래서 이러한 하나님의 계획의 역사를, 그리고 우리의 잘못을 예수님께서 이 무화과 나무를 통해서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문제를 봅시다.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열매가 없기 때문이에요. 앞서 얘기해 드렸던 것처럼 잎사귀가 무성하다는 뜻은 뭐예요? 나는 열매를 많이 가졌습니다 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좀 더 강하게 강조를 하면 자랑하는 거예요. 그런데 갔더니 뭐예요? 열매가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거짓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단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십니까? 19절 후반절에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예수님께서 이 나무를 저주하신 것이죠. 그런데 제자들이 이 역사를 보고 예수님께 다음과 같이 질문을 합니다. 20절을 보시죠. 제자들이 보고 이상히 여기 이르되 무화과 나무가 어찌하여 곧 말랐나이까? 자, 말랐나이까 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왜 이 무화과 나무를 말리셨어요? 열매를 찾지 못하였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이 열매에 포커스를 두고 왜 열매가 맺히지 않았습니까? 열매가 없던 것이 어떤 의미입니까? 어떤 의미이기에 예수님께서 이 나무를 저주하셨습니까? 이렇게 물어봐야 되는데 오히려 제자들의 포커스는 어디에 묻혀져 있냐면 말랐습니까? 라는 데에 묻혀져 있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죠. 왜 벌을 받았습니까? 어떻게 이런 능력이 있으십니까? 그래서 이것이 우리가 참 안타까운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겉모습에 여전히 취해 있어요. 결과론적인 것에 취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역사는 결과론적으로 이렇게 되는 거야 라는 것을 얘기하지 않으세요. 결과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세요. 그래서 그 원인과 과정이 중요해요. 원인과 과정의 역사를 우리가 하나님 뜻 안에서 조망하지 못하기 때문에 계속 엉뚱한 길로 가면서도 뭘 해도 이 결과만 얻으면 된다, 이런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이런 식으로 우리를 양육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시는 대답은 제자들이 원하는 것과 제자들이 가리키는 방향과 전혀 다릅니다. 21절을 보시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자, 이것이 중요한 겁니다. 이것이 두 가지 의미를 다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 무화과 나무가 열매 맺지 못한 이유는 뭐예요? 바로 믿음이 없고 의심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겉을 화려하게 치장하여서 믿음이 있고 나는 열매가 있는 것 같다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어떻게 하세요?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열매를 허락하여 주세요. 결과를 책임져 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믿음 있고 이 믿음을 의심치 않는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 질서를 의심하지 않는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는 거라는 거예요. 근데 이 제자들은 여전히 결과론적인 것에 포커스가 맺혀져 있잖아요.
이 결과론적인 포커스를 맺혀져 있는 것은 무엇과 동일하냐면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하고 동일해요. 내가 겉으로 보기에 잘난 것처럼 보이면 된다는 거예요. 화려한 것처럼 보이면 된다는 거예요. 나무처럼 보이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무엇이 없어져 버려요? 열매가 없어져 버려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결과론적인 것이 아니라 근원적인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얘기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에요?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얘기해 줍니다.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돌로 들려 바다에 던져지리라 하여도 될 것이니라. 이 믿음의 역사가 너희들은 하나님이 주신 일반적인 축복도 받아 누리지 못할 만큼 이 믿음의 역사에서 멀어져 있어. 그것이 바로 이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와 같은 상태에 있는 거야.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으로 주시는 이 놀라운 역사는 단순히 이 무화과 나무의 열매가 풍성하여지는 거, 이 무화과 나무를 말리는 거, 이것을 넘어서 이 산을 들어 저기까지 옮기라고 해도 이루어질 수 있는 이 놀라운 역사를 이루는 하나님의 능력의 통로가 되는 것이 바로 이 믿음이야. 그리고 이 믿음의 역사를 너희들이 경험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이냐? 바로 22절입니다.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그래서 너희들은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도로 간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는 너희들을 통해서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열매 맺고 반드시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을 통해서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2절을 보십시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니라. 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그 모든 일을 제자들도 할 수 있게 하시고 그보다 더 큰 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요한복음 16장 23절로 24절을 봅시다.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니라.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그 일을 하나님께서 간구하면 어떻게 한다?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
계속해서 우리가 이 기도할 때 주의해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마가복음과 야고보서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마가복음 14장 36절입니다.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이 기도의 내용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예수님이 십자가를 준비하시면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신 그 기도의 내용이죠. 아버지께서 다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고난의 잔을 옮겨 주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뜻대로, 나의 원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즉 우리가 기도할 때는 우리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기도의 역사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들의 기도의 내용이고 하나님의 백성된 사람들의 기도의 내용이면서 반드시 성취되는 기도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야고보서 4장 1절에서 3절을 봅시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서부터, 다툼이 어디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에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냐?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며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즉 우리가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받지 않으면 우리는 계속해서 남의 것을 빼앗아서 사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래서 계속 다투고 살인하고 정욕으로 욕심으로 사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에서 벗어난 유일한 길은 우리에게 공급자 되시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고자 할 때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면 돼요. 정욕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면 됩니다. 그랬을 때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거 그러면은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서만 사는 거 아니야? 하나님이 우리를 그냥 노예처럼 부려먹는 거 아니야? 여러분들, 누가 노예처럼 부려서 쓰고 버릴 존재를 위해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자기 목숨을 버리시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계속해서 발견하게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우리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우리에 대해서 더 많이 생각하시고, 우리가 우리에 대해서 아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일치된 삶을 산다는 것은 나에게 가장 아름답고 좋고 복되고 능력 있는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들의 주된 관심사는 무엇이고 예수님의 주된 관심사는 무엇입니까? 제자들의 주된 관심사는 결과하고 왜 벌을 받았느냐, 가식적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주된 관심사는 믿음이고 열매입니다.
자, 이제 문답으로 나눈 중심 사상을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징계 앞에 있음을 깨닫고 회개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이스라엘은 선민으로 갖추어야 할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있어서는 안 될 외식과 불의가 가득하였습니다. 이러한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나무로 이스라엘은 잎만 무성하고 열매가 없었습니다. 이들을 심판하시기 전 경고의 의미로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셨습니다. 오늘의 교회와 성도들도 말만 잘하고 열매가 없으면 심판하신다는 경고를 전해주신 말씀입니다. 두 번째, 제자들이 마른 무화과 나무의 의미를 묻자 예수님은 어떻게 대답하시나요? 예수님께서는 평소 살리는 능력을 행하셨으나 이번에는 죽이는 데 능력을 행사하셨습니다. 아무 설명도 없이 무화과 나무를 말리셨습니다. 제자들이 그 의미를 묻자 직접 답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을 믿으라, 기도하고 받은 줄을 믿으라, 그리하면 그대로 되리라 하셨습니다. 이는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비난하는 것보다 열매 맺는 제자들이 되게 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즉 비난하는 사람들이 되기보다는 열매 맺는 사람들이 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참된 기도는 응답의 열매를 맺기 때문입니다. 입으로만 믿는 것의 대표적인 사례가 기도입니다. 믿음 없이 형식적으로 기도한 후 기도의 내용을 잊어버리거나 하나님의 응답을 믿음으로 기다리지 않는다면 이는 하나님에 대한 모독행위입니다. 기도는 신하가 군왕에게 하는 말보다 더 진지하여야 합니다. 더 나아가 기도의 내용을 본인도 실천하고 응답을 믿음으로 기다려야 함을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세 번째, 어떤 기도가 응답받는 기도입니까? 믿음의 기도가 응답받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도할 때의 믿음은 어린아이와 같은 소박한 신뢰입니다. 구한 것을 의심치 말라 하신 것은 의심 없이 구하면 산을 옮길 수 있는 위대한 능력이 나타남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또한 기도할 때 다른 사람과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고 화해하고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면서 주의 능력을 의지하고 예수 이름으로 구하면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사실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이 내용은 우리가 마가복음 10장 15절, 11장 25절, 14장 36절, 9장 37절, 41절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암송 고백 결단 기도 훈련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암송 구절로 선택한 것은 21장 22절입니다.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한 믿음의 고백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믿음의 기도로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 열매 맺는 삶을 살게 하소서. 이제 함께 기도 훈련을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는 다음과 같이 5단계를 통해서 우리가 훈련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구속의 역사에 나타난 하나님을 배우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를 위해서 먼저 행하신 일을 감사하는 감사의 기도. 세 번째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함을 회개하는 회개의 기도. 네 번째는 주님 뜻 이루는 데 쓰임받도록 도우심을 간구하는 간구의 기도. 마지막으로 구속을 이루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로 열매 맺는 자녀가 되게 하신 하나님, 열매 맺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말씀으로 인도하시고 기도로 힘주심을 감사합니다.
거역할 때 징계하시고 믿지 못할 때 열매를 맺지 못하게 하심을 통해서 회개하게 하셨는데 돌이키지 못함을 용서하여 주소서. 항상 복음의 열매를 통해 우리의 삶을 점검하게 하시고 열매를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과 통치하심을 증언하는 증인이 되도록 도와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